다솜 역할을 맡은 다솜입니다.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하자면 세미초등학교 사 학년 구 반 십사 번 이름은 이다솜이라고 하고요. 저희 엄마는 이제 우즈벡 사람이고 아빠는 한국 사람이셔서 다문화 가정입니다. 음, 마음 편하게 연기를 할 수 있다는 것과 이제 친구들과 마음 편히 이제 약간 즐겁게 이런 식으로 연기를 할 수 있었다는 게 좀 즐겁고 신기하고 제가 이렇게 연극을 해볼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해봐서 진짜 놀라웠어요. 일단 제일 어려웠던 점은 자신의 이제 캐릭터를 표현하는 거에 조금 어려웠고 관객들에게 제 몸을 잘 보여주고 행동 잘 보여, 보여주려고 이제 동선 맞추는 것도 조금 힘들었지만 친구들과 함께해서 괜찮았어요. 나중에 아주 유명한 배우가 돼서 엄마 아빠에게 효도 많이 하는 그런 욕심이 생겼어요. 약간 유명한 사람이 된 것 같고 이런 거는 그냥 유튜버들, 유튜버들 그냥 촬영 장비 유튜브에서만 봐봐가지고 너무 신기하고 진짜 너무 유명한 사람이 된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어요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내 자신아 잘했다. 이 정도면 충분하다.